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예, 지금 방송 켰거든요. 아, 지금 오늘은 <clears throat> 방향제 때문에 포장하고 택배 보내는 것까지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고선 시작할게요. 집겸 사무실 방향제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제, 어이구, 방향제를 꺼내고, 방향제가, 어이구, 둘, 넷, 여섯, 여덟, 열. 어이구, 방향제를 오늘은 이 정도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 으아, 그냥 보이시죠? 저희 집 베란다. <laughs> 저희 집 베란다가 이렇습니다 지금. 어메, 뭐였어? 아, 이번에 아, 박스 어디 놨지? 와, 보이시죠? 재고 다 재고 씨. 여기 보다시피 방향제 향, 뭐 레몬 라벤더도 있고, 그랬습니다. 이 정도 꺼내고 불 끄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창고라고 해야 되나? 아, 방향제 세팅을 하고, 와, 내일은 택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가지고 들어가주세요. 아, 방향제 잘 돼가지고 맨날 방향제만 이렇게 택배 싸갖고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방향제가 잘 팔리지가 않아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요즘 조금 힘들긴 합니다. 재고가 너무 많아요. 방향제 재고가 너무 많은데, 요번에 그래도 위탁 판매로 그 위탁해 주시는 분들이 조금 이제 판매를 해주셔갖고 그나마 오늘 이렇게 방향제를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계속 이렇게 나갔으면 좋은데.
계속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열심히 열심히 기도를 해야지. 뭐 기도를 해도 뭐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진짜 맨날 이렇게 포장만 하고 돈 꾸준하게 나도 뭐 하루에 뭐 한, 응? 하루에 뭐 한 2, 30개만 나가도 괜찮은데, 할만한데. 아, 이게 사업이 힘들어. 확실히. 사업이 확실히 힘들어요, 진짜. 아, 이게 잘 되면 좋은데, 씨, 안 되면 진짜 개존망이라서. <laughs> 개존망까지는 좀 그랬다. 말이 너무 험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쌉존망, 쌉존망, 쌉존망. 아이고야. 아이고. 아따바리, 아따바리. 싸싸. 아씨. 맨날 한 진짜 하루에 20개씩만 나가도 진짜 얼마 3만원씩만 따져도 20개씩만 나가도 60만원씩이에요. 60만원. 하루에 60만원씩 버는데 진짜 3만원씩만 따져도, 3만원씩만 따져도 하루에 20개만 나가도 하루에 60만원씩 버는 거예요. 60만원. 뭐 근데 거기에서 이제 원가 빼고 뭐 빼면 이제 60만원 안 남겠지만 하루에 60만원씩 번다는 게 얼마나 좋아요. 아씨, 뭐다 3개 보자, 3개. 뭔데? 저는 그래도 하루에 진짜 10개씩 나갈 줄 알았어요. 10개씩. 못해도 10개. 못해도 10개. 잘 팔리면 30개. 아, 왜냐면 전국 사람들이 뭐 차가 뭐 한두 대 있는 것도 아니고 거의 이제 집마다 한 대씩 있다고 생각하니까 거기에서 집마다 한 대씩이라고 해도 차량용 방향제는 다는 안 사도 그래도 뭐 거기에서 조금이라도 사면 얼마나 좋아, 씨. 하고서 이제 시작을 한 건데, 아, 확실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진짜 사업이란 게 잘 되면 진짜 떼돈인데 안 되면 진짜 폭망이에요, 폭망. 아, 씨. 어디로 갔노?
끝, 끝, 끝. 그 다음에 이제 택배 싸러 가야죠. 택배. 이번에 오늘 보낼 거. 오늘 보낼 거. 아이고야. 오메. 아, 가위가 여기 있네. 아니, 가위가 맨날 쓰던 게 어디 갔나 했네. 씨. 아, 가위를 찾았습니다. 아, 그럼 이제 택배를 이제 한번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하나짜리를 두 개짜리 써놔가지고 헷갈려가지고 계속 찾았네. 아이고야. 포장의 달인. 에이씨. 아, 맨날 한 20개씩만 나왔어도 진짜, 씨. 20개씩만 나왔어 얼마야 지금, 씨. 제가 지금 이거 사업 때문에 투자한 돈이 좀 많거든요. 아씨. 지금 여기 이제 현금으로 해가지고 한 1억 정도 들어갔거든요. 1억 정도 들어갔는데, 와, 너무 안 팔려가지고 지금 재고만 쌓이고 있습니다. 재고만. 쌓이는 것은 재고, 스트레스. 딱 재고 스트레스만 딱 쌓이네요. 진짜. 아씨. <laughs> 잘 나가야 되는데, 이게, 씨. 잘만 나가면 thank you인데, 진짜. 씨. 하루에 10개씩만 나가도 3만원씩만 해도 얼마야? 어? 30만원인데. 하루 10개씩만 나가도. 아씨. 진짜. 이효리 누나한테 광고 해달라고 하면 진짜 엄청 나갈 텐데. 진짜 최고로 많이 나갈 텐데. 근데 이제 광고비가 너무 비싸니까, 이효리 언니가. 이효리 언니가 광고비가 너무 비싸니까 광고를 못 시키지. 진짜로. 아, 이번 연도에는 진짜 물건이 좀 많이 나갔으면 좋겠다, 진짜. 이번 연도에는 물건이 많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아. 맨날 진짜, 씨, 방송으로 이렇게 한탄만 하고, 진짜. 뭐가 어째니 저째니 다 내 잘못이지 누구 탓이야. <laughs> 맞잖아. 아이고야. 이렇게 두 개 이렇게 하고, 아, 진짜 이 집에서 포장만 이렇게 싸갖고 맨날 이거 하루에 한 30개씩만 나갔어도 진짜 씨발 소원이 없겠다. 소원이 없겠다. 진짜 소원이 없겠다, 진짜. 30개만 나왔어도. 아이, 구매자님들 물건 진짜 좋거든요.
물건 좋으니까 시켜보세요. 시켜보시고선 한번 사용 한번 해보세요. 사용 한번 해보시면 아, 향기 이거 되게 좋구나 이렇게 느낄 거예요 아마. 진짜. 아, 왜냐면 향기도 다른 데보다도 조금 더 비싸게 주고 한 건데 그쪽 분들이 이제 그 자부심이 있어가지고 향 쪽으로는 진짜 잘 만들었어요. 향은. 향도 잘 만들었고 물건도 잘 나왔고 장사해서 그런가 힘들어요, 힘들어 진짜로. 아이고야. 택배 오늘 이렇게 싸고 싸고. 아, 진짜 이만한 일 없는데 진짜 택배 잘만 팔리면 진짜 이만한 일은 진짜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너무너무 쉬워요. 택배 싸는 게. <laughs> 택배 싸는 게 너무너무 쉬워요. 그리고 재밌어요. 택배 싸는 게. 아, 일이 재밌거든요. 이게 택배 싸는 게. 일이 재밌는데 돈이 안 된다. 재미없어도 이런 이제 고통스럽지 않으려면 남 밑에서 일해야 된다. 근데 실행착오가 다 있는 거죠. 일을 하다 보면 사람 만나다 보면 좋은 사람도 있는 반면 나쁜 사람도 있는 거고, 일이 또 잘 될 수도 있으면 안 될 수도 있는 법이잖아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게 좋게 생각해야지 안 좋게 생각하면 끝도 없어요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요즘 하시는 일이 잘 되고 계신 거죠? 아마 하고 계신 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 연도에는 진짜 좋은 연도가 될 것 같아요. 느낌상. 이번 연도에 좀 뭐 같은 게 일이 하나하나씩 잘 풀릴 것 같아요. 느낌이 딱 그런 있잖아요. 그런 느낌. 좀, 아, 일이 잘 풀리겠다 하는 그런 느낌이. 이번에 진짜 잘 풀릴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뭐 이제 지나봐야 알겠지만 제가 이번에 나이가 41이거든요. 주민등록상 어쨌든 제가 84년생이거든요. 84년생인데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렇게 떨어지면 안 돼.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요번에 나가는 뭐 구제래요. 구제인가? 나가는 삼재래. 나가는 삼재. 나가는 삼재라서 아, 왠지 모르게 잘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맨날 안 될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인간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계속 안 될 수는 없잖아요. 진짜. 지금 <laughs> 구독자님들도 모든 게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제가 아는 사람들, 주위 사람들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행복이 뭐 있겠어요? 걱정 없이 잘 사는 게 행복이죠. 택배를 왜 이렇게 초보처 싸지?
에헤이, 조졌네. <laughs> 에헤이, 조졌네. 아, 보이시죠? 아, 중간은 잘랐습니다. 왜냐면 택배를 이제 보내야 돼갖고, 제가 이제 지금 이제 한진 택배에서, 여기 프린터 바로 출력 누르면 바로 나오거든요. 보시면 이제 알다시피 바로 Let's get it. 찡 보이죠? 아, 좀 멀리서 해야 되나? 이거? 하고요. 잘 나왔습니다. 어허. 어허. 잘못됐구만. 하하, 실화냐. <laughs> 잠시만요. 아, 이제 바로 포장 출력한 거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다 옛날에는 주소랑 다 이런 게 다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주소 같은 것도 다 안 보여요. 개인법이 좀 이제 강화돼가지고, 아, 모르겠다. 나도 씨. 택배 안 보낸 지가 좀 오래돼갖고 이거 업그레이드 된지 모르겠네. <laughs> 잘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배송할 물건이 14개, 딱 14개 됐습니다. 아, 예, 구독자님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뿌잉뿌잉. <laughs> 감사합니다.